이제 더 큰 길을 가기 위해서 오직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소중한 이름을 내려놓아야 합니다.
네, 성원이 되었으므로.
오늘 우리는 흩어졌던 자유민주 진영을 하나로 결집시키는 대통합의 큰 문을 열게 됩니다. 문재인 정권 심판과 대통합에 대한 우리의 확고한 신념과 의지를 국민들께 공표하는 날입니다. 보수정당 역사에서 보기 드문 성공적 통합의 역사를 다시 한번 쓴 날로 기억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역사적 순간에 우리 당의 통큰 진면목을 국민들께 보여드립시다. 이제 더 큰 길을 가기 위해서 오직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소중한 이름을, 우리의 소중한 이름을 내려놓아야 합니다. 저도 당원 동지들과 마찬가지로 마음 아프고 또 아쉽습니다. 하지만 문재인 정권 심판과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위해서 과감하게 벗어 던지고 또 웃는 얼굴로 변화를 맞이할 것입니다. 새로운 변화, 승리의 변화를 기쁘게 맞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랑스러운 이 나라 대한민국을 더 이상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모든 것을 다 바쳐 싸우고 싸우고 또 싸워서 반드시 이깁시다!
자유파 대통합을 위한 큰 결정을 내려주셨습니다. 여러 절차들을 최고 당 지도부에 위임해 주셨습니다. 문재인 정권 심판하기 위한 대통합의 큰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것입니다.